야, 너 눈이 삐었니? 식사하는데 어딜 감히 내 젓가락질을 방해해.
당장 일어나지 못해? 네 꼴을 보니 토할 것 같구나.
살짝 민 것뿐인데 엄살 더럽게 심하네.
임산부한테 너무 심하네요.
여보, 괜찮아요? 지금 뭐 하는 거야?
저 냄새나는 식충이가 밥 먹는데 와서 껄떡대잖아. 저 부모도 없는 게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집안일도 못하네.
화가 치밀은 남편.
얘 미쳤어? 네 동생을 왜 때려?
임신 중인 아내를 밀치고 모욕하잖아요.
아니, 임신이 뭐 대수니? 내가 너희 둘 임신했을 때도 집안일 정도는 완벽하게 했어. 저년은 엄살이 심해도 너무 심해.
어머니, 동생 너도 당장 내 아내한테 사과해.
오빠, 저 고아년이 무슨 여우짓을 했길래 우리한테 그래?
아이고, 너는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? 네 마누라만 챙기고 평생 같이 산 우리 가족을 버리려 드는구나. 선택해라. 저 불여운이 엄마니?
울분을 터뜨리며
제발 그만하세요. 어머니랑 동생은 그저 혼자 자란 제 아내가 마음에 안 드시는 것뿐이잖아요. 더 이상 참기 힘드네요. 제가 아내와 함께 이 집을 나가겠습니다.
집을 나서는데
여보, 정말 고마워요.
아니에요. 내가 더 빨리 결정했어야 했는데 미안해요. 앞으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과 내 아이를 보호할게요.
이들이 새로운 곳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신다면 좋아요 눌러.